대한민국의 심장, 반도체. 그런데 지금 이 심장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일하던 부장과 연구원 세 명. 그들은 회사를 떠나 중국의 씨엑스엠티로 이직했습니다. 받은 연봉은 삼성보다 삼십오 배, 무려 십오억에서 삼십억 원 수준. 그리고 그들이 빼돌린 기술로 중국은 십팔 나노 디램을 세계 네 번째로 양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임원 출신 최진석. 그는 중국 지방정부와 손잡고 청두가오전을 설립했습니다. 불과 일 년 세 개월 만에 디램 시제품을 만들었죠. 하지만 그 성공 뒤엔 대한민국의 기술이 있었습니다. 최 씨는 기술을 팔아 중국 회사 지분 팔백육십억 원과 보수 십팔억 원을 챙겼습니다. 올해 오월 한 남성이 이륙 직전 붙잡혔습니다. 그는 에이치비엠 반도체 기술을 해외로 빼돌리려던 산업 스파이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는 산업기술보호법이 아닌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으로 송치됐습니다. 형량은 고작 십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 벌금. 삼성 핵심 인력을 빼돌린 브로커 역시 산업기술보호법이 아닌 직업안정법 위반으로 송치됐습니다. 처벌은 고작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 그 사이 중국은 빠르게 성장하고 한국의 기술 격차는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국의 국가 핵심 기술 유출 삼십삼 건, 피해액은 이십삼조 원. 이건 단순한 산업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 안보의 문제입니다. 기술이 나라를 지킵니다. 기술 유출은 곧 나라를 파는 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